네, 안녕하세요. 타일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찾아서 들어오셨다면 아마 카드뉴스 만드는데 많은 어려움을 갖고 계셔서 검색을 검색을 하시다가 아마 찾아 들어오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카드뉴스를 만드는 법에는 파워포인트부터 포토샵까지 다양한 툴을 이용해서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약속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고 나시면은 타일을 이용해서 카드뉴스를 진짜 빠른 시간에 이쁜 컨텐츠를 만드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타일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쁜 카드뉴스를 빨리 만들 수 있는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구글에서 타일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타일이라고 검색을 하면 여기 첫 번째 tile.io라는 사이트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Video Creation Tool이라는 이름으로 나오시는데요. 이 타일이라는 서비스 자체가 원래는 카드뉴스 제작 툴로 굉장히 유명했어요. 여기 우측 상단에 일단 Create 버튼을 누르시면 이런 화면을 보시게 되고요. 여기에서 약간 표지로 쓰고 싶은 디자인을 처음에 골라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가 우리가 네이버 블로그에 보면은 표지로 많이 쓰는 디자인일 텐데 이런 걸 하나 선택을 하시고 바로 시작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타일의 제작 화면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표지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아직은 그냥 이렇게 더미 내용으로 채워져 있는데 이거를 굉장히 카드뉴스의 표지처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오늘 여러분들이랑 처음부터 끝까지 컨텐츠를 같이 만들 거니까 좀 주제를 가지고 나서 같이 작업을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한국에 방문하면 좋은 곳들 listicle 형태의 컨텐츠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제목 많이 보셨을 거예요. 여기다 한번 제가 쳐볼게요. 서울에서 꼭 방문해야 하는 필수 관광지 탑3. 네, 이런 식으로 일단 메시지를 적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필요가 없으니까 얘는 숨김 처리를 할게요. 로고 같은 경우도 저는 첫 장부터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숨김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에 대한 디자인을 지금부터 만질 건데 이렇게 일단은 shuffling을 좀 해보면서 괜찮은 디자인이 나오는지를 좀 볼게요. 이런 느낌도 괜찮았던 것 같고요. 혹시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딱 생각하고 있는 디자인이 있으시다면은 여기 레이아웃 버튼을 누르셔서 그럼 여기 사전에 규정된 것들이 있거든요. 이것들을 쓰시면 됩니다. 네, 이런 것들은 아마 많이 보실 수 있을 법한 디자인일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좀 꾸며볼게요. 이렇게 서울에서 꼭 방문해야 하는 필수 관광지 탑3 이런 식으로 했어요. 지금 스트레치 기능을 써서 글씨를 좀 크고 작게 해서 약간 시각적인 재미를 줬고요. 그 다음에 글꼴도 이게 기본으로는 약간 명조체 계열이었는데 조금 재밌는 글씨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글씨체 쓰고, 그 다음에 색상도 지금은 회색인데 여러분들이 블로그를 운영하시거나 페이스북 페이지에 카드뉴스를 하신다고 하면 여러분의 컬러가 있으실 거예요. 그런 컬러를 직접 이렇게 지정을 해주셔도 되고, 혹은 우리가 이제 서울 관련된 컨텐츠니까 이제 이미지를 이미지 검색에 들어가서 서울 검색을 해보면 이제 서울에 위에 이런 남산타워가 보이는 야경도 있고 서울을 대표할 만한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이런 이미지를 넣는다 치면은 색을 고르실 때 여기 Well Match Color라고 해서 이 뒤에 이미지 색과 어울리는 색을 자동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럼 뭘 넣어도 크게 이상하진 않겠죠. 네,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좀 약간 지금 방문해야 하는 이 가운데 줄에 있으니까 방문해야 하는에 약간 색의 변화를 줘서 조금 차이를 줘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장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페이스북 페이지에 카드뉴스를 만든다라는 가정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900 곱하기 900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혹시 여러분이 네이버 포스트라든지 블로그 작업을 하신다라고 하시면 여기에 미디어 변경에 들어가시면은 사이즈들이 미리 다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쓰고 있는 사이즈는 이 정사각형 사이즈고요. 근데 또 우리가 카드뉴스를 페이스북에 포스팅한다 치면은 첫 장은 이렇게 가로형으로 많이 하고 두 번째 장부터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작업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를 쉽게 바꿔가면서 작업을 여러 장 쭉 하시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 포스트다라고 치면은 이렇게 쭉 또 내려보시면 네이버 포스트 사이즈 세로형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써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오늘 작업은 표지는 그냥 900 곱하기 900 카드뉴스 정사각형 사이즈로 쭉 만들어 본다 라는 가정으로 계속 작업을 해보고요. 지금 표지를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제 다음 장부터는 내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내용장을 또 이어서 만들어 볼게요. 뭔가 우리가 서울에서 꼭 방문해야 되는 필수 관광지라는 컨텐츠를 만들고 있으니까 제가 임의대로 좀 여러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남대문 같은 곳이 있을 수 있죠. 일반적으로 지금 이제 글씨가 커진 거는 이 스트레치 모드 때문인데 이렇게 왼쪽 정렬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쓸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숨겨있던 본문 텍스트를 다시 가져와서 내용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내용을 적으면 좋을까요? 여행객들의 쇼핑 천국, 한국적인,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아마 카드 뉴스에서 많이 보던 배치들은 여기 다 있을 거예요. 일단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이렇게 곧장 넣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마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걔들은 이 테두리 마진을 이렇게 익스텐션에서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남대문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걸 구글에서 검색하신 다음에 직접 업로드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타일에는 이미 스톡 이미지들이 200만 장 정도 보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이미지 검색 버튼을 누르셔서 여기서 좀 남대문으로 검색을 해보셔도 충분히 이미지들을, 지금 직접적인 남대문 이미지도 보이시죠? 그래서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쓰고자 하는 이미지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남대문 시장의 이미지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미지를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이 컬러가 첫 장에서는 마음에 들었는데 지금 두 번째 장으로 오니까 조금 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색을 또 한번 바꿔볼게요. 그냥 내용이니까 이런 식으로 색을 좀 파스텔 톤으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그냥 무채색 계열로 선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남대문이라는 글씨색은 조금 효과를 줘볼게요. 색을 바꾸는 걸로 하고 색은 이런 색, 이런 색, 이렇게 변경을 해줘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이것도 글씨 이제 폰트도 조금 바꿔줘 보도록 할게요. 이건 이제 격동고딕이라고 산돌에서 서비스하는 폰트인데 표지로 쓰기에는 좋지만 내용에서는 너무 지나친 게 좀 볼드한 폰트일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얌전한 폰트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거는 이제 산돌 네오 시리즈들이 가독성이 굉장히 좋은 폰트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본문 컨텐츠라면은 글꼴를 산돌 네오 3로 하고, 그 다음에 제목 컨텐츠 같은 경우는 산돌 네오 두꺼운 거, 네오 3 두꺼운 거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장을 만들었고요. 그럼 이대로 계속 두 장을 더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럴 때는 이거를 그냥 플러스 해서 계속 만드셔도 됩니다만 얘는 삭제하고 얘를 그대로 복제해 올 수도 있습니다. 복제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밑에 두 번째가 들어갔죠. 네, 그럼 남대문 했으니까 이번에는 또 어디를 할까요? 남산타워. 네, 이렇게 적어주고요. 서울의 야경을 즐기고 싶다면 꼭 방문해야 하는 필수 관광지. 네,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남산타워 이미지를 갖고 와야 되는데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남산타워에 있는 이미지들이 관련된 게 여러 개 보일 것 같은데, 네, 정말 남산타워네요. 이렇게 해서 위치를 이렇게 옮겨 주실 수도 있고요. 지금 저는 일관적인 배치를 가져가려고 했는데 중간중간 배치를 바꾸는 것도 또 읽는 독자들에게 재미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텍스트도 중요하지만 뒤에 있는 이 배경 요소가 잘 보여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에서 디자인을 바꿔보면서 딱 나왔네요. 이런 식으로 바꿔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다시 뒤로 감기 해서 이번에는 제가 원하는 디자인을 직접 골라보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미지가 이렇게 딱 오른쪽에 있으니까 왼쪽에 크게 박스가 들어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곧장 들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레이아웃 타입을 눌러서 보시면은 이미지 위에 왼쪽에 박스가 있는 형태를 눌러주시면 곧장 이렇게 딱 나오죠. 그 다음에 살짝 이걸 조정을 조금 하고 싶은데 이미지가 꽉 차서 더 이상 오른쪽으로 드래그가 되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럴 때는 살짝 확대를 해주셔서 이렇게 중심을 맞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장을 만들었고요. 네, 세 번째는 요거를 그대로 복제를 해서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복제를 하면 이제 아래 세 번째가 생기죠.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어디를 할까요? 서울에서 꼭 방문해야 되는 거 한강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치맥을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서울의 중심 휴양지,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검색도 한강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네, 뭐 이런 한강 관련된 이미지들도 나오네요. 뭐 이런 일러스트 이미지도 있으니까 이런 것도 섞어주면 좋을 수 있지만, 이번에는 일관성을 위해서 정말 한강 실사 이미지들 중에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야경 이미지들이 많네요. 네, 뭐 이런 이미지를 놨고, 그 다음에 배치는 얘는 굳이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첫 번째와 동일하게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1, 2, 3번까지는 만들었고요. 저희가 top3 컨텐츠를 만들기로 했으니까 지금 약속했던 top3는 제작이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 이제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가 약간씩 좀 만져줘 볼 수 있는 디자인적인 요소들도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기가 1.0 정도면은 이제 모바일 기기에서 보기에 딱 좋은 크기인데, 약간 크다라고 생각하면 좀 줄여보실 수도 있고요. 근데 우리는 데스크탑에서 작업을 하는 거니까 최대한 사이즈는 0.9에서 1.1 정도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 이렇게까지 세 개를 만들었으면 마지막 장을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은 뭐 이렇게 만들고 나서 뭐가 있을까요? 여기 약간 CTA라고 하죠. Call to action을 할 수 있는 그 내용들로 많이 마무리를 하시는데요. 더 많은 내용이 하시다면 팔로우 부탁드려요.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적고요. 또 이거는 아예 마지막 장 다른 내용이니까 디자인을 위와 일관적으로 가시면 안 되고 전혀 새로운 느낌으로 가시는 것이 분위기가 반전된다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이런 귀여운 글씨체와 함께 그 다음에 폰트 사이즈도 좀 작게 줄이고요. 중앙 정렬로 하고, 그 다음에 이미지 같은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좀 그냥 배경 요소로 쓸 수 있는 이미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괜찮네요. 네. 이런 것도 괜찮은데 이거는 뭔가 글씨가 써 있으니까 싫고, 뭔가 글씨가 써 있는 이미지들도 많이 있는데, 네, 이런 이미지들 넣고요. 그 다음에 색상 같은 경우도 다시 어울리는 색으로 한번 검색을 해봤고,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던 색이랑 같은 색으로 끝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팔로우라는 글씨는 약간 반전 효과를 줘서 조금 더 잘 보일수록 처리를 했습니다. 조금 더 작게 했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저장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어떻게 쓰느냐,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미지 추출 작업을 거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추출이 되고 나면요, 이렇게 이미지들이 있는데요. 또 동영상 추출 기능도 있어서 이 동영상 추출 요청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5분 내에 여기 고객센터 채팅과 그 다음에 가입된 이메일로 동영상 파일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컨텐츠를 다운로드를 받고 나면은 이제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 이런 데 포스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저와 함께 이 다운로드 파일을 가지고 페이스북에 업로드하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피드에 한번 올려볼게요. 사진 동영상을 누르시고 쭉 드래그를 하셔서 5개를 다 열기를 하시면은 이제 사진들이 쭉쭉쭉쭉쭉 등록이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등록이 됐다는 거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관광지 추천 이런 식으로, 네, 뭔가 막 메시지를 넣으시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게시를, 메시지는 굉장히 대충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럼 이제 유저들은 이렇게 한 장 한 장 넘기게 컨텐츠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저와 함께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그럴싸한 카드뉴스를 만드는 법을 타일을 이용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실은 오늘은 제가 내용에 집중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진행을 하느라 좀 숨어있는 보석 같은 기능들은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유튜브에 남겨주시면 제가 더 추가로 더 세밀하게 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컨텐츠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강의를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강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꼭 후기 남겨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